아빠, 저 아까 유튜브 올렸어요.
근데 유튜브 사람들이 많이 보게끔 하려면 어떤 정보가 있어야 돼. 그래야지 내가 얻을 수 있는 뭐 하나라도.
정보 없이 너처럼 그런 것만 계속 올리잖아. 나중에는 안 봐, 사람들이.
이거 뭐야, 이거 지 이쁘다고 저거.
맞아, 그러고 말아. 정보가 있어야 돼.
뭐 어떤 정보요? 예를 들어서 막 예쁜 카페 그런 거예요?
아니 내가 이렇게 보는데 뭐
그런 거 말고.
아니, 사람들 얻어갈 수 있는, 내가 배울 수 있는. 우리 같은 엄마가 그냥 캠핑 보낸다.
그래서 고기라도 사가야 된다고.
해피 해피 이마트. 랄랄랄랄랄랄랄.
아, 그래요? 나도 그때 먹으면 싸다 보면 조그만 데 있잖아.
응. 아닌가? 그 김치국 먹어봐. 해장국 먹자. 내가 거기 가서 먹었거든.
이제 달라진
여긴가 본데.
거긴 내가 아까 거기서 얘기해도 너무. 아이씨, 지금 나는 절로 들어갈 수가 있나? 그 차 안 오는데.
강릉 커피.
맞아, 저렇게 생겼어.
여기 차. 의자가 안에 있나?
그 큰 의자는 안에 있고.
어디 의자? 여기? 여기? 거기 있나? 왕토리가 날아다니나?
아저씨 거에 자꾸 손 떼고 지금 난리야.
나름 배려하는 걸.
응?
고마워.
응? 큰일 났다. 온 손으로 만진 거.
너 뭐, 어떻게 딴 거야?
맛있게 드세요.
아, 저거, 뭐, 뭐야?
아니. 아침에 몇 시에 출발하신 거야, 거기서?
7시.
7시?
저기.
에이, 이거 그냥 담갔다 빼는 건데.
내 탄건지가 얼마나?
그래도 있는 것만 해도.
응.
그러니까 인기가 좋은 거야. 또 있어?
이걸로
오케이, 오케이.
응.
몇 분 걸릴까?
아까 했는데 그래가지고.
여기는 건데.
응. 한두 번. 일요일날 아침에 일찍 오셨다가, 아니, 토요일날.
맛있다. 맛있다.
맛있다.
어디 LG야?
네.
방금 뭐가 들어왔는데?
LG,
LG 안 돼요?
여기 SK가 제일 잘 터지는 거.
그쵸.
아.
옛날에 그래가지고 우리 SK였었어.
엄마 이거 받아봐요.
야야, 씨! 야야야, 야, 씨, 옷까지 오면 안 되지. 들어가 봐.
아빠 들어가면 저 들어갈게요.
야, 씨.
우와. 빵. 많다.
어? 이거 못 가겠다. 엄마 벌써 들어가니까 얘가 벌겋한다. 괜찮네. 배추도 배추.
어우, 떫어.
힘들어봐, 오늘. 더 박아. 응, 그렇지. 힘들지 마. 된거 같다? 응. 아, 근데 또 흔들려, 이거 흔들리면 어디래? 됐어. 자, 응.
아이고, 뭐 갖고 왔어. 당신은 집게 어딨어? 참 잘 오겠다. 아, 요즘 왜 이렇게 피곤한지.
아유, 고마워요.
반갑습니다.
감사합니다. 에어컨은 켜놓고 자는데
오늘은 맛있네.
남자도 우울하고 우울증처럼 우울해지고 막 갑자기 화를
다 익은 것 같아, 다.
닭은 다 익었어. 양념을 조금 익혀가지고. 진짜 그래요. 한 작년인가 재작년부터 뭘 먹기만 하면 땀을 흘려요.
한 몇 년 됐어요.
얼마나 흘리는지 몰라.
나는, 오늘 진짜 이거 술 몇 달 만에 먹는 거야.
안 드셨어요?
맛있다.
그지? 그런 거 같아.
나이가 브레이크야.
와, 라면 참.
맛있겠다.
라면은 진리야.
네, 하여간.
라면이 없어.
이거 그때 저때 산 거야.
그러니까 싱겁다.
아이, 아저씨가 많이 벗어 그렇잖아. 보지 뭐 이러고 한 개를 더 넣은 거고.
그래도 오늘 술하고 거의 다 먹는다. 아, 내가 못 뺏게 먹잖아, 내가. <laughs>
아유, 참. 재미다, 진짜로.
잘 구워야 돼.
오, 짠. 엄마도.
어우, 달다.
얘가 요렇게 돼야 돼요.
오,
요렇게 거무스름하게 이렇게 쭉쭉쭉.
음,
근데 내가 도끼질에 소질 있는 거 그때 처음 알았잖아. 도끼질을 얼마나 잘하는지 한 번 도끼를 내리치면 장작이 한 방에 다 쪼개져.
음.
내가 진짜 잘했잖아, 도끼질.
쾌감도 있지, 그냥.
그지?
뭐 쉽지 않은 건데?
근데 희한하게 이게 처음에 배워가지고 하잖아요. 내리치면 쭉 내리치는 쭉쭉
음.
날개 폈다.
이게 소리 지르니까.